오늘은 믿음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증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가 형제자매님의 삶에 힘이 되고 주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봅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믿음을 기뻐하시고 찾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상을 주십니다. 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 선물을 겸손히 받아 간직해야 합니다. 사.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옮기리라. 믿음은 크기보다 누구를 믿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믿음도 하나님 안에서 큰 역사를 일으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음은 기도와 연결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합할 때 그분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육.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세상은 두려움으로 가득하지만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는 힘입니다. 예수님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믿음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의심하지 않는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나무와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굳게 서 있을 때 어떤 시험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우리는 보지 못해도 믿는 복된 자들입니다. 구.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믿음은 맡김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완전합니다. 십. 잠언 삼 장 오 육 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모든 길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믿음은 자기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훨씬 높습니다. 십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은 구원뿐 아니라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힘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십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 자라납니다. 말씀 없는 믿음은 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믿음의 양식입니다. 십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근원과 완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믿음은 더욱 견고해집니다. 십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은 단순한 신념이 아니라 삶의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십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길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걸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갑니다. 십육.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을 것이며 믿음은 약속을 붙잡는 끈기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그분의 약속을 굳게 잡고 기다려야 합니다. 십칠. 시편 오십육 편 삼 사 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믿음은 두려움의 순간마다 더욱 선명해집니다. 두려움이 클 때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더욱 소중합니다. 십팔. 이사야 칠 장 구 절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믿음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서는 유일한 기초입니다. 믿음 없이는 어떤 것도 굳게 설 수 없습니다. 십구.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며 믿음으로 그 능력을 체험합니다. 이십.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이십일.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믿음은 시련을 통해 더욱 순수해집니다. 고난 중에 지켜진 믿음은 금보다 귀한 것입니다. 이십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믿음은 끝까지 지켜야 할 보배입니다. 바울처럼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승리의 삶입니다. 이십삼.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은 시대가 어려울수록 더욱 소중합니다. 마지막 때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이십사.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믿음은 깨어있음과 강건함을 요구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이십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믿음은 영적 전쟁에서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사탄의 공격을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믿음입니다. 이십육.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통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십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믿음은 개인뿐 아니라 가정에도 구원을 가져다 줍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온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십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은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미 응답받은 것으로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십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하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믿음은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사라처럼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삼십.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삼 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초합니다. 주님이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굳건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 제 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심어 주옵소서. 환경과 눈앞의 상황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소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보이지 않아도 순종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처럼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하소서. 저의 연약함을 넘어서는 믿음을 주시고 두려움 대신 주님의 평강을 주옵소서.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께 드릴 때 그 믿음을 통해 큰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 때로는 의심과 불안이 마음을 흔들지만 그런 순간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보이는 것이 절망적이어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 저의 가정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믿음이 전해지게 하소서. 한 사람의 믿음이 온 가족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믿음으로 세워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와 고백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한 믿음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세워집니다. 이 믿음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역사하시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며 두려움을 평안으로 변화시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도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